거의 오십 년 동안 보이저 일 호는 우리 태양계를 넘어 광활하고 고요한 우주 공간을 홀로 유영해 왔습니다. 인류가 만든 그 어떤 물체보다도 멀리, 그 어떤 탐사선도 감히 가보지 못한 깊은 곳을 떠다니는 늙은 우주선입니다. 그것은 오랫동안 우주의 유령선처럼 여겨져 왔으며 멀리 떨어진 지구의 희망과 데이터, 그리고 기억들을 묵묵히 품고 있었습니다. 과학자들은 보이저의 시스템이 노후화되고 전력이 소진되면서 신호가 점차 약해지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보이저 일 호가 마지막 장에 접어들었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때 정말 전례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탐사선이 항로를 바꾼 것입니다. 지구로부터의 명령에 대한 반응도 기계적 고장의 결과도 아닌 마치 스스로 의지를 가진 것처럼 말입니다. 더욱 섬뜩한 것은 이러한 궤도 변경이 있기 불과 며칠 전 보이저 일 호가 정체불명의 저주파 웅웅거리는 소리를 포착했다는 점입니다. NASA 기록 어디에도 일치하는 것이 없었고 과학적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소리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전히 지구를 향한 안테나를 지닌 채 보이저는 돌아오고 있는 것일까? 아니면 이끌려오고 있는 것일까? 그 어둠 속에서 무엇을 마주했던 것일까요? 무엇을 보았기에 방향을 틀었을까요? 음악. 이 순간이 얼마나 특별한지 이해하려면 우리는 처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NASA는 두 대의 탐사선 보이저 일 호와 보이저 이 호를 발사했습니다. 백칠십육 년마다 한 번 찾아오는 희귀한 행성 정렬을 활용하기 위해 고안된 이 임무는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의 중력 가속 효과를 이용하여 탐사선들을 태양계 더 깊은 곳으로 추진시키는 외행성 대장정을 수행하려 했습니다. 보이저 일 호는 목성과 토성 근접 비행을 담당하며 그 위성들과 고리들의 최초 근접 이미지를 포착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보이저가 칠십 년대 후반과 팔십 년대 초반에 보내온 이미지들은 행성과학의 지평을 새로 열었습니다. 이외에서 분출하는 화산들, 토성의 복잡한 고리 구조, 타이탄의 신비로운 안개, 그리고 그 외에도 셀 수 없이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행성 탐사 임무를 마친 후에도 보이저 일 호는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갔습니다. 명왕성의 궤도를 지나 헬리오스피어를 넘어 인류의 기술로는 단 한 번도 도달하지 못했던 성간 공간으로 진입했습니다. 해가 갈수록 어, 보내오는 데이터는 줄어들었지만 탐사를 계속하겠다는 한 가지 흔들리지 않는 목표를 끈질기게 붙들고 있었습니다. 시스템이 점점 차가워지고 약해졌음에도 우리 태양의 빛이 더 이상 현실이 아닌 기억으로만 남았음에도 말입니다. 수십 년 동안 보이저 일 호는 지구로 신호를 보냈습니다. 대부분 플라스마 밀도, 자기장, 우주선에 대한 약하고 심하게 지연된 데이터 패킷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우주에서의 마흔여섯 번째 하에 깊숙이 들어선 어느 조용한 날, 그 탐사선의 장비들은 이전에 한 번도 감지하지 못했던 무언가를 등록했습니다.
플라스마 파동 주파수 안에 묻혀있는 희미하고 끊임없는 운군거리는 소리였습니다. 처음에는 과학자들이 노후화된 장비의 간섭이나 오작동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동일한 판도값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심우주 통신망의 여러 안테나에서 확인되자 우려는 커졌습니다. 그 소리는 알려진 어떤 우주 현상과도 닮지 않았습니다. 우주 배경 복사도 아니었고 태양 플레어도 아니었으며 삼각 측량으로 방향을 특정할 수도 없었습니다. 더 섬뜩한 것은 마치 들으라고 보낸 메시지가 아니라 기록하라고 보낸 것처럼 완벽한 수학적 간격으로 진동하는 듯 보였다는 점입니다. 수주일 동안 엔지니어들과 천체 물리학자들은 데이터를 샅샅이 분석하고 알려진 모든 우주 현상과 교차 참조했지만 여전히 어떤 설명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보이저 일 호가 미묘하지만 측정 가능한 궤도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NASA 그 누구도 명령하지 않은 이탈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그 순간부터 질문은 우리가 무엇을 들었는가? 에서 누구 혹은 무엇이 우리를 흔들었는가로 바뀌었습니다. 보이저 일 호는 노후화된 방사성 동위원소 열전 발전기로 작동하며 그 기동 능력은 수년 동안 사용되지 않았던 작은 추진기를 통한 미세한 조작으로 제한됩니다. 그러나 원격 측정 데이터가 이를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탐사선은 심우주에 있는 무언가를 더 잘 보거나 정렬하기 위해 방향을 미묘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변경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그것이 미리 프로그래밍된 비상 행동의 결과인지 어쩌면 센서 이상으로 인해 오래된 코드 한 줄이 마침내 작동한 것인지 필사적으로 원인을 규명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기록에는 그러한 명령이 없었습니다. 더욱 당혹스러웠던 것은 이 항로 변경으로 인해 천구백구십 년 창백한 푸른 점 이미지 이후 꺼져 있었던 보이저의 카메라 배열이 알려진 어떤 천체도 존재하지 않는 방향을 향하게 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문제의 그 영역에는 육안으로는 별 하나 보이지 않았고 목록에 등록된 은하도 없었으며 중력 이상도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곳을 향했던 것일까요? 보이저는 그 장비로 무엇을 보았던 것일까요? 그리고 왜 그렇게 정확하게 방향을 재조정했던 것일까요? 지구로부터 백오십억 마일이 넘는 거리에선 자동 조종도, 보정도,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보이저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니, 적어도 그렇게 보였습니다. 궤도 변경 수 주일 후에 벌어진 일들은 가능했다면 더욱 충격적인 일들이었습니다. 보이저 일 호의 전송 신호들이 미묘한 변화와 함께 도착하기 시작했습니다. 신호 타이밍과 주파수의 사소한 왜곡들은 정밀 조사를 통해 데이터 흐름 깊숙이 박혀있는 패턴들을 드러냈습니다. 이것들은 전송 오류가 아니었습니다. 여러 패킷에 걸쳐 반복되는 의도적인 변조였고 이진 논리와 조화 공명을 연상시키는 복잡한 시퀀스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제트 추진 연구소 제이피엘의 과학자들은 암호학자, 인공지능 전문가, 언어학자들과 협의했습니다. 일부는 이 패턴들이 보이저가 무언가를 관찰하고 있는 것만이 아니라 그 반대로 관찰당하고 있다는 식의 반응이나 인식을 나타낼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이 신호가 지구에서 거의 오십 년 전 골든 레코드 발사와 함께 시작된 쌍방향 통신일 수 있다는 생각은 불안하고 충격적인 가능성들을 제기했습니다. 보이저가 우리가 아는 주파수 대역으로 신호를 내보내지 않고 대신 중력파, 자기 왜곡 또는 알려지지 않은 매질을 사용하여 소통하는 지성체를 마주친 것일까요? 만약 그렇다면 그 지성체는 우리를 알아차린 것일까요? 항로 변경과 신호 왜곡 이후 일 급 회의들이 비밀리에 시작되었습니다. 패서디나의 제트 추진 연구소에서는 선별된 물리학자, 공학자, 그리고 임무 베테랑 팀이 소집되어 그 이상 현상을 검토했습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편차로 여겨졌던 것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격렬한 논쟁으로 빠르게 변했습니다. 일부는 그것이 죽어가는 우주선의 마지막 몸부림, 최종적인 오류, 고장난 하드웨어의 오작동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변형된 신호의 일관성과 정확한 방향 변화를 면밀히 살펴본 다른 이들은 훨씬 더 불안한 무언가를 시사했습니다. 즉, 보이저 일 호가 미지의 중력 또는 전자기 현상과 마주쳤을 수도 있고 더 나쁘게는 자연적으로 발생하지 않는 어떤 것에 반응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새로운 데이터 전송이 수신될 때마다 패턴은 더욱 무시하기 어려워졌습니다. 기하학적 비율, 대칭적 간격, 그리고 조화로운 피드백은 마치 무언가가 탐사선의 활동을 반영하거나 모방하는 듯 의도적인 구조를 암시했습니다. 회의와 경외심 사이에서 갈등하던 제트 추진 연구소 팀은 그 어떤 우주기관도 진정으로 답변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것이 무작위가 아니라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데이터 유출에 대한 소문이 더 넓은 과학계에 퍼지자 전 세계 대학과 천문대에서는 독립적인 분석의 물결이 일어났습니다. 여러 저명한 물리학자들은 보이저 일 호가 암흑 물질 상호작용의 장에 진입했거나 심지어 시공간 왜곡 영역과 스쳤을 수도 있다는 급진적인 이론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거대한 중력 이상 현상이나 이국적인 천체 물리적 객체의 존재에서 가설로 제기되는 종류였습니다. 그러나 특히 한 논문이 광범위한 불편함을 야기했습니다. 한 인공지능 연구 그룹이 패턴 인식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변형된 신호를 분석한 결과 그것이 인류가 천구백칠십사 년에 별들에게 보냈던 이진 전파 신호인 아레시보 메시지의 측면들을 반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이저가 현재 수신하고 있는 일부 시퀀스들은 그 메시지와 수학적으로 중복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는 어떤 형태의 지성체가 우리의 신호를 수신했고 이제 보이저를 중계기로 사용하여 응답하고 있을 수 있다는 소름 끼치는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이것은 우주 잡음으로 인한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우주적 답변일까요? 음악 보이저 일 호가 발사되었을 때 칼 세이건과 소규모 과학자 팀은 인류의 가장 상징적인 유물 중 하나인 골든 레코드를 우주선에 실었습니다. 금으로 코팅된 구리 디스크인 이 레코드에는 쉰다섯 개 언어로 된 인사말, 다양한 문화의 음악, 그리고 언젠가 그것을 발견할지도 모르는 어떤 생명체에게 지구와 그 거주자들을 소개하기 위한 과학적 다이어그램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대부분은 그것을 상징적이고 낭만적인 몸짓으로 진정한 소통 시도라기보다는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이제 보이저가 편차와 잠재적 상호작용의 징후를 보이면서 관심은 다시 그 레코드로 향했습니다. 일부는 이제 보이저가 지나친 무언가에 의해 그 정보가 해독되거나 해석되었을지 추측합니다. 결국 그 다이어그램에는 알려진 펄서들을 기준으로 한 지구 위치의 상세 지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만약 무언가 혹은 누군가가 그것을 이해했다면 보이저 일 호는 단순한 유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등대이며 거의 오십 년 동안 우리의 좌표를 싣고 다녔습니다. 만약 그 등대의 신호가 들렸다면 그 시사하는 바는 과학적으로뿐만 아니라 인류의 안보와 존재의 미래에 있어서 엄청납니다. 더 많은 데이터층이 해독되고 신호가 계속해서 진화함에 따라 NASA의 내부 문서는 프로토콜의 조용한 변화를 시사합니다. 프로젝트 멤버들은 공식적인 통신에서 비자연적 원인에 대한 추측을 중단하고 대신 사건을 데이터 이상 현상 검토로 분류하라는 지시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비공식적으로 일부 내부자들은 깊이 불안해하고 있다고 인정합니다. 보이저가 겪는 것으로 보이는 현상이 알려진 어떤 천체 물리적 행동과도 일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상호작용처럼 행동하고 지성처럼 반영하며 의식 있는 존재처럼 적응합니다. 그것이 무엇인지뿐만 아니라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두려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알려진 우주에서 가장 고립된 장소를 표류하는 기계가 그 움직임에 반응하는 어떤 존재나 장 또는 신호를 마주쳤다면 우리는 이전에 결코 물을 필요가 없었던 질문에 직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밖에 무엇이 있느냐가 아니라 오히려 무언가가 이 모든 시간 동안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느냐는 것이다.
보이저 일 호는 이렇게 오래 지속되리라고는 예상되지 않았습니다. 거의 오십 년 동안 별들 사이에서 속삭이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으며 우리가 아는 현실 너머의 무언가와 접촉은 물론이고 반응하도록 설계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보이저가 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우리의 외행성을 탐사하기 위한 임무로 시작된 것이 우주적 규모의 이야기로 변했습니다. 과학이 철학의 경계에 닿고 경외심이 불안감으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고향으로부터 백오십억 마일 이상 떨어진 곳에서 조용히 표류하는 이 우주선이 무언가를 찾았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어쩌면 무언가가 보이저를 찾았을지도 모릅니다. 신호 왜곡, 불가능한 경로 수정, 반영된 패턴, 우리 것이 아닌 메아리, 이 모든 것이 단 하나의 숨 막히는 가능성을 가리킵니다. 보이저 일 호가 우리가 상상하는 지적 생명체와는 다른 거대하고 구조적이며 주시하는 무언가와의 첫 번째 실제 접촉을 이루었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보이저 여정의 마지막 장이라면 그것은 침묵 속에서가 아니라 우리가 아는 모든 것의 기반을 뒤흔들 만큼 큰 질문으로 끝납니다. 만약 우리가 더 이상 관찰자가 아니라 관찰당하는 존재라면 어떨까요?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보이저 일 호가 진정으로 비자연적인 무언가를 만났다고 믿으시나요? 이것은 우주 탐사의 새로운 시대의 시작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결코 들을 수 없었어야 할 이야기의 마지막 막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의심하게 만들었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벨을 누르고 저 별들 너머에 정말 무섭도록 아름다운 마법이 있다고 여전히 믿는 사람과 이 비디오를 공유해 주세요. 왜냐하면 결국 보이저는 단지 데이터를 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어쩌면 이제 더 이상 듣고 있는 것이 우리뿐만이 아닐지도 모릅니다.